안녕하세요. 나비 작가 손은영입니다. 저는 지금 월미도 김정숙 갤러리에서 개인전을 하고 있습니다. 작품은 모두 28품이 올라가 있고요. 3월 2일부터 3월 14일까지 전시되고 있습니다. 저는 나비를 그리다가 지금은 나비를 확대해서 그 무늬를 변형하고 작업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나비를 사랑의 주제로 그리다가 지금은 우리가 힘들었던 3년의 팬데믹 시대를 거치면서 힘들었던 그 시기에 나비를 작업하면서 제가 경험했던 치유가 지금은 작품에 반영되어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는 서혜정 낭독연구소에서 낭독회 콜라보로 같이 작가와 함께 진행하고자 하셔서 제가 그동안 작업했던 작품들 테마를 세 가지를 모두 전시하게 되었는데요. 첫 번째 테마는 틈이라는 주제로 틈이라는 주제, 그 다음엔 사랑, 그 다음엔 치유를 위한 변주곡이라는 작품 세 가지 테마로 전시하게 되었습니다. 네, 첫 번째 작품 틈이라는 주제로 작업했던 작품들이고요. 이 작품은 제가 오랜 기간 동안 병원에 계셨던 어머님을 돌보면서 그 저의 슬픔, 아픔 이런 것들이 반영된 작품입니다. 틈 사이에서 벌어진 그 사이에서 나오는 그 작고 생명력 강한 그들을 제가 사진에 담고 그것들을 작품화하기 시작해서 이 작품을 통해서 대학원 들어가게 되어서 저한테는 굉장히 소중한 작품들입니다. 네, 이 작품은 제가 수목원에 방문했을 때 예쁜 꽃이 눈에 들어와서 찍은 작품인데 나중에 사진을 찍고 보니까 그 잠깐의 찰나에 나비가 와서 앉아 있더라고요. 그렇게 찍힌 작품이어서 이 작품이 제 작품이 나비가 시작되게 된 시초가 되었습니다. 여기 작품들은 제가 대학원에 들어가서 사랑이라는 주제로 연구하면서 만들어진 작품이고요. 사랑하는 이들의 모습을 나비에 투영시켜서 작품화했습니다. 네, 이 작품은 사랑의 헛됨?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그런 마음으로 사랑을 시작하지만 나중에 끝나고 나면 그는 사라지고 이렇게 투명한 헛된 대상을 상대로 사랑을 했구나, 잔상으로만 남는 사랑의 허무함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지금 여기서의 작품들은 나비는 굉장히 화려한 동물이지만 그 화려함을 빼고도 그 사랑이 아름다울 수 있을지 그런 거에 대한 연구로 색을 뺀 모노톤으로 작업을 해보았던 작품이고요. 저는 이 작품을 통해서 저의 감정, 마음이 치유되었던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작품을 오셔서 보시면서 제가 느꼈던 치유와 그 위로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성우 서혜정입니다. 그림을 말하다. 대한민국 최초로 그림과 낭독이 만났습니다. 우리가 갤러리나 또 전시회 가면 그냥 아무 말 없이 그림만 보잖아요. 그래서 도록을 보고 물론 정보를 알기도 하지만 답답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40년 동안 성우 활동하면서 제가 또 개인적으로 그림도 관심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림과 낭독이 만나면 어떻게 될까 저도 궁금해서 대한민국 최초로 이번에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그림 앞에서 낭독자들이 낭독을 하면서 작가의 이야기도 해드리고 또 그림에 대한 설명도 해드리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래서 관람하시는 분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쪼록 이 행사가 잘 전달이 되어서 앞으로 많은 그림들을 우리가 말을 했으면, 그래서 그림을 말하고 다니는 그런 낭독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인천광역시 관광협의회 인천 웰니스 낭독위원회 문지원입니다. 이 자리는 낭독이라는 아름다운 문화를 새롭게 정착하신 서혜정 낭독연구소의 서혜정 대표님께서 기획하셨고요. 인천 웰니스 낭독위원회 후원과 그리고 김정숙 갤러리 관장님의 후원으로 이 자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번 낭독회를 낭독, 그림을 그리다라는 제목으로 마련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손은영 작가님을 한번 부르겠습니다. 나와주시죠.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나비 작가 손은영입니다. 추운 겨울을 지나 따스한 햇살과 바다내음 가득한 이 월미도에 찾아와 주신 여러분, 내외 여러분께 감사 말씀 드립니다. 이번 낭독회 원고를 준비하면서 제가 처음으로 그림을 그렸던 그 시절 그때의 저의 간절함과 열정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설레었습니다. 앞으로도 멋진 작품으로 여러분들 앞에 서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처음 낭독 시작은 제가 그림을 그리게 됐던 저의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나는 그녀와 종일 씨름을 했습니다. 뽀얀 피부에 제 나이로 보이지 않는 환한 미소, 자그마한 키, 통통한 체격에 목소리조차도 맑았던 그녀는 15년 전 그토록 미워하던 남편을 잃었습니다. 하루도 조용한 날 없이 건강을 염려하면서 다툼을 하던 그와 영원한 작별을 한 것입니다. 예고된 이별이었고 담담하게 맞이할 거라 예상했지만 그건 나의 착각이었습니다. 그녀의 집에서 나와 고된 몸을 이끌고 길을 걸었습니다. 어깨를 늘어뜨리고 고개를 떨군 채 눈에 그렁그렁 눈물이 번져가던 그때 문득 눈에 들어온 보도블록의 비좁은 틈 사이로 빼곡히 올라와 세상을 향해 거침없이 소리치는 그들을 보았습니다. 그즈음 내 핸드폰을 가득 채웠던 사진들을 시작으로 여러 가지 의미의 틈이 제작되었습니다. 시간의 틈, 관계의 틈, 세상의 틈. 이 작업은 내게는 위안이고 삶의 의지이며 그녀와 나 자신입니다.
작가 노트. 지금껏 세상을 살면서 어느 것 하나도 놓치고 싶지 않아 앞만 보며 쉼없이 달려왔다. 사람들은 말한다. 쉬어가라고. 그리 달리면 지친다고. 쉼이 있어야 견딜 수 있다고. 하지만 그땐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으며 귀담아 들을 여유조차도 없었다. 열심히 내달리며 살아온 세월 끝에 맞이한 홀로서기의 시간. 그 속에서 마주하게 된 나와의 만남을 통해 진정으로 원하는 삶. 그렇게 가진 쉼에서 내가 찾은 틈이란 나를 되짚어보는 시간적인 여유뿐만이 아니라 거대하고 완벽한 공간에서 작고 불완전한 틈, 그 비좁은 틈 사이를 헤치고 자라나는 생명의 가난함 같은 것이다. 작지만 더 크게 느껴지는 세상이 있었다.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나는 누구이며 진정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틈틈이 되짚어보고 그 시선으로 나와 타인을 사랑하자. 살아있음의 감사함과 생명의 소중함이야말로 틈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대중들과 소통하고 싶은 궁극적인 목적이며, 이것은 우리 개개인이 가져야 할 삶에 대한 태도라 할 수 있다. 그것이 다시 세상을 보게 되면서 가지게 된 기쁨이고 감사함이며 이만큼을 살아온 소명이기 때문이다.
사랑. 작가 노트. 사랑에는 세 가지가 있다. 육체적인 사랑인 에로스, 정신적인 사랑인 필리아, 무한한 신의 사랑인 아가페. 그래서 보수적인 성향에서 벗어나 사랑의 개념부터 다시 인식하여 시작하고 싶은 생각에서 택하게 되었다. 작품에서 꽃은 사랑을 기다리는 나 자신이고 욕심과 편견을 버리고 비워진 순수하고 맑은 감정의 표현이며 나비를 등장시켜 감정의 순간을 극대화한다.
결, 꿈결같이 아련한 삶에서 그대와 나누는 애틋한 숨결은 한결같은 사랑을 꿈꾸게 한다. 잔잔한 물결 아래 요동치는 무수한 감정의 결은 지나고 영원함을 약속했던 사랑도 한여름밤에 꿈이어라. 다시 훨훨 날아올라 고운 날갯빛 반짝이며 아름다운 살길을 꿈꾼다. 오늘도 사랑을 꿈꾸는 그대 곁으로.
치유를 위한 변주곡. 이 작업은 지극히 개인적인 심리 상태를 본인의 작품 속 변화의 추이에 따라 심도 있게 성찰하고 해답을 찾고자 시작되었습니다. 작가는 왜 나비를 화면에 등장시키고 확대하여 재해석하고 있는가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에 해답을 찾아가는 긴 여정입니다. 그 위에서 사랑의 본질적인 형태인 에로티즘에 갈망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으며 작품의 화면을 분할하고 그 안에서 요동치는 에너지를 표현함으로써 에로티즘의 근원, 생명을 유지하는 힘이 곧 사랑이라는 것과 의식의 흐름을 채워 넣음으로써 다양한 감정의 흐름을 기록하고 정화하는 일종의 자가 치유적 행위를 통해 진정으로 자아가 원하는 것을 찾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자신과 직면하고 치유하는 경험을 얼마나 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행복합니다. 그리고 원합니다. 뜨겁게 후회 없는 열정을 다할 수 있는 사랑. 어떠한 편견도 두려움도 없는 격식과 세대를 초월하는 사랑. 그런 사랑을 원합니다. 이러한 목마름으로 오늘도 화면을 가득 쏟아내고 있습니다.
네, 어떠셨나요? 오늘 손은영 개인전과 낭독 나비야 날다 여러분 가슴에 다가갔습니까? 네, 저희가 사실은 이 과정을 한 두 달 전에 기획을
한 달 동안 여기 북나레이터들이 같이 함께 공부하면서 손은영 대표님과 함께 많은 배움을 가졌습니다. 손은영 작가가 애벌레에서 시작하는 자기애를 통해서 나비로 승화했듯이 저희 이 낭독 문화가 더 큰 날개짓으로 나비처럼 훨훨 세상에 조금 더 알려주자는 취지의 이 자리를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낭독을 해주신 분들을 한 분씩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혜정 낭독연구소 북나레이터 조이풀 조이 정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서혜정 낭독연구소 북나레이터 김민입니다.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서혜정 낭독연구소 나레이터 유영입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은혜입니다. 너무 귀한 자리에 이렇게 초대받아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마무리 인사로 우리 서혜정 대표님 인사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좀 전에 인터뷰할 때도 보셨겠지만 저는 40년 동안 성우활동하면서 너무 말만 하고 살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말이 없는 게 좋더라고요. 근데 그림은 말이 없잖아요. 그런데 또 제 본업이 또 이렇게 발동을 걸어가지고 그림에다 한번 또 말을 입혀보자 <laughs> 그런 취지에서 예, 낭독 나비야 날다 손은영 개인전 참여하게 되었고요. 또 앞으로 저희는 그림을 말할 거예요. 오늘이 첫 번째 시간이고요. 앞으로 이런 활동을 꾸준히 할 것이고 낭여상으로 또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저 개인적으로는 40년 동안 누릴 영광을 다 누렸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북내레이터분들 또 이렇게 훈련하고 그래서 이분들이 반짝반짝 빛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연출을 해보려고 해요. 앞으로는. 그래서 이 프로그램도 기획을 했고요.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에게는 굉장히 뜻깊은 그런 자리였습니다. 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